HDC 현대산업개발이 송파 한양2차 재건축 사업에 인공지능 기반의 미래형 스마트 주거 솔루션을 도입합니다. 이는 그룹 계열사 HDC랩스가 개발한 AI 홈에이전트를 중심으로 생활 밀착형 AI 첨단 기술을 재건축 분야에 접목하는 첫 사례입니다. HDC랩스는 AI 전담 조직을 신설하고 주거 환경을 혁신하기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준비해 왔습니다. 그중 핵심은 AI 홈에이전트 월패드입니다. 입주민은 음성이나 터치만으로 조명, 난방, 보안 등 집안 주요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날씨, 교통, 단지 공지사항 등 생활정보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사실상 생활 비서 역할을 합니다. 월패드가 사용되지 않을 때는 AI 스마트 갤러리로 전환됩니다. 명화나 가족 사진을 디지털 액자처럼 띄우고 AI 편집 기능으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거실 벽면이 갤러리로 변신하는 셈입니다. 또한 에너지 관리 시스템은 입주민의 생활 패턴을 학습해 전력, 난방 사용을 최적화하고 불필요한 낭비를 줄여줍니다. 외출 시 자동 절전 모드로 전환되고 귀가 시간에 맞춰 난방이 적정 온도로 조절돼 생활 편의와 에너지 절감 효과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안전, 헬스케어 서비스 기능은 단지 보안 관제와 연동돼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상 상황이 발생하면 AI가 즉시 감지해 경고를 보내고 웨어러블 기기와 연동해 심박수, 수면 상태 등 건강 데이터를 모니터링하는 기능도 추진 중입니다. HDC 현대산업개발과 HDC랩스는 이미 전기차 화재 감지, 스마트 빌딩 운영, 데이터 기반 에너지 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AI 기술을 적용해 왔습니다. 건설 현장의 안전관제, EV 화재 감지, 부동산 시세 예측에서도 구체적인 성과를 거두며 기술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이번 송파 한양2차 재건축은 이러한 경험을 토대로 입주민 전용 편의 서비스, 레지던스 디자인과 연계된 홈 IoT 플랫폼, 헬스케어 AI 서비스까지 확대 적용하는 사례입니다. 단순한 아파트 단지를 넘어 인공지능 스마트 라이프 플랫폼으로 진화하는 첫걸음이 될 전망입니다. HDC 현대산업개발 관계자는 송파 한양2차 재건축을 통해 AI가 일상생활을 함께하는 미래형 주거단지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AI와 디자인이 결합된 스마트 웰빙 라이프를 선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현대 ETV였습니다.